안녕하세요. 시니어 세상의 강대표입니다. 제가 작년 말에 이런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요양원 어르신의 낙상사고에 대한 책임을 모두 종사자에게 지우는 것은 좀 부적절하다 라는 내용의 영상이었습니다. 기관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종종 하는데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가정에서도 노인의 낙상 사고는 어, 흔하게 발생하지만 유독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에서 낙상 사고는 상당히 흔하게 발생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실제로 기관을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어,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것도 오랜 시간 근로해야만 어, 정말 그러네, 이거 쉽지가 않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요양기관에서 아무리 조심하고 교육하고 노력해도 발생을 막을 수 없는 사건이 바로 낙상사고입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정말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긋지긋한 사고가 바로 낙상사고예요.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는 어르신들은 대부분 보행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다리 근력도 떨어지고 감각도 무뎌지고 어, 혹은 뭐 뇌졸중이나 치매 등의 질환으로 뇌손상이 있게 되면 어, 균형 감각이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이런 모든 요인들이 낙상사고 발생률을 높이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요양기관들에서는 어르신을 일 대일로 돌보는 것이 아니라 일 대 다수의 어르신을 돌본다는 것에서 일단 낙상의 위험도가 올라갑니다. 또한 어르신들은 본인의 몸 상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급격히 안 좋아진 신체 능력을 인지하지 못하거나 혹은 치매로 인해서 본인의 현재 신체 상태를 잊으시기도 하죠. 그래서 아무리 종사자분들이 어르신 절대 혼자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화장실 가고 싶으시면 뭐 여기 벨을 누르시거나 선생님을 꼭 불러서 함께 가셔야 해요 라고 수십 번을 말씀을 드려도 그 순간엔 알겠다고 말씀을 하지만 이후에 그냥 말도 없이 독단적으로 행동하시곤 합니다. 그러다가 사고가 나는 거죠. 자, 이렇게 장기요양 기관은 물론 종사자분들을 모두 괴롭히는 낙상사고, 최근에 이 낙상사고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판결은 앞으로 지자체의 처분이나 소송 등의 결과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습니다. 즉, 기존과 다르게 기관이나 종사자의 입장에 조금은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건은 지난해 전남 목포의 한 요양원에서 구십 대 어르신 한 분이 다른 어르신과 말다툼을 하던 중 넘어지는 낙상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당시 요양보호사는 어르신이 크게 다친 것 같지 않고 걸음에도 문제가 없어 보여서 침대에 눕히고 한 시간 간격으로 네 차례 상태를 살폈습니다. 그러나 뒤늦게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니까 오른쪽 고관절 골절이 확인되었고요. 결국 인공관절 수술까지 받게 됩니다. 수술 후에 퇴원은 했지만 이후에 폐렴 등 합병증으로 다시 입원했고요. 결국 건강이 악화되어 안타깝게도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건을 두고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요양보호사가 의료인도 아닌데 자체 판단으로 응급조치를 하지 않았다며 방임에 해당되는 학대 사례라고 판정했습니다. 이에 목포시는 요양원을 운영하는 법인에 대해 개선 명령을 내렸습니다. 내용은 응급 매뉴얼 수립, 노인학대 예방교육 등인데요. 그러니까 너희 기관이 잘못을 했으니까 이런 거 준비하고 이런 거 이런 거 개선해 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단순히 교육 수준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 개선 명령은요, 단계적으로 강화가 되는데요. 이 차 위반 시에는 시설장 교체, 삼 차 위반 시에는 시설 폐쇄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장기요양기관 평가에서도 최하 등급으로 떨어져서 경영상 심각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는 강력한 행정처분이었던 겁니다. 즉, 요양원과 종사자 입장에서는 너무 과한 처사였다는 거죠. 그렇게 내려진 지자체의 개선 명령에 대해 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광주지방법원은 목포시의 이 같은 처분이 재량권을 남용한 위법한 조치라고 보았습니다. 법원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요양보호사가 사고 직후부터 여섯 시간 동안 한 시간 간격으로 네 차례나 어르신의 상태를 살피며 관찰을 이어갔다는 점. 둘째, 병원 사무국장에게 즉시 보고가 되었고 출근 직후 바로 정밀 검사를 받도록 조치가 이루어졌다는 점. 셋째, 응급조치가 다소 미흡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단순 방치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고 방임 기간도 짧았다는 점. 넷째, 낙상과 이후 발생한 폐렴, 그리고 사망 사이의 직접적인 인과관계 역시 명확하지 않다는 점. 결국 법원은 목포시의 행정처분이 지나치게 과했다면서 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이번 판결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낙상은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라면 어디서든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사고입니다. 사실 아무리 주의를 기울여도 백 퍼센트 막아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번 판결은 사고 발생 자체만으로 방임이나 학대로 단정할 수는 없다라는 선례를 남기게 된 겁니다. 앞으로 유사한 사건에서 행정처분이나 소송이 제기되더라도 기관 측의 구체적인 대응 과정이 면밀히 고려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겁니다. 그냥 봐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어떻게 대응했느냐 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물론 사고 예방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낙상 위험이 있는 환경을 미리 점검하고 이동 시에 안전 보조를 강화하며 종사자들의 인식을 높이는 것이 최우선이죠. 하지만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종사자 인력의 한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절대 백 퍼센트 낙상 사고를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건 발생 이후의 대응이 곧 책임 소재를 가르는 핵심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이번 사건에서도 법원이 강조한 부분은 바로 그 대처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응급 상황이라면 당연히 재빠르게 일일구에 연락하셔야 하겠죠. 그런 게 아니라 어, 넘어지셨는데 괜찮은 것 같다, 어, 살짝 넘어지셨다, 뭐 그런 경우는 주의 깊게 계속 관찰하시고 기록, 이 기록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설장과 보호자분들께 보고를 꼭 하셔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조금이라도 이상한 점이 보이거나 우려스러운 점이 있다면 바로 병원 검진을 하시는 것이 최선의 사후 대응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운영하던 기관들에서는 낙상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그냥 단순 타박상으로 보이더라도 무조건 갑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건은 일어났지만 그 이후 대응에 따라 큰 화를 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별거 아닌 내용 같지만 생각보다 이런 대응에 소홀한 기관들도 많습니다. 자칫 이런 사건 하나로 기관과 종사자 모두 큰 곤욕을 치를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르신을 기관에 보내는 가족분들도 어, 기관에서 어르신이 절대로 낙상사고가 있어서는 안 된다, 넘어지신 경우 무조건 기관이 다 잘못한 거다 라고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일정 부분 뭐 기관에서 아무리 해도 막을 수 없는 사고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흔한 것이 바로 낙상사고다라는 겁니다. 이런 점을 인지를 하시고요. 조금 너그럽게 기관과 종사자 입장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작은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그 기관이 얼마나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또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